어느 평범한 여름 밤, 대학생인 나영은 도서관에서 밤늦게까지 공부를 하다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지친 몸을 이끌고 버스를 타고 집 근처 정류장에 내린 그녀는 깊게 한숨을 내쉬었다. 집까지는 도보로 십오 분 정도의 거리였다. 평소에는 그냥 걸어갔지만 그날따라 유난히 피곤했던 나영은 택시를 탈까 잠시 고민했다. 하지만 버스를 탄 지 얼마 되지 않아 다시 교통비를 지출하는 것이 아까워 조용한 동네 길을 걷기로 했다. 시간은 밤 열한 시가 조금 넘은 시각이었다. 평소에도 밤에는 인적이 드문 골목길이었지만 그날따라 더 적막하게 느껴졌다. 어쩐지 싸늘한 기운이 감돌았다. 나영은 괜히 발걸음을 더욱 재촉했다. 골목길을 한참 걷다가 문득 뒤를 돌아보았는데 꾸물거리는 형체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검은 모자를 푹 눌러쓴 남자가 그녀의 뒤에서 일정한 거리를 두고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다. 순간 등골이 서늘해진 나영은 일단 침착하게 걷기로 했다. 설마 나를 따라오는 건 아니겠지? 라고 스스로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그 남자는 계속해서 그녀의 뒤를 밟았다. 나영은 점점 불안해졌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판단한 그녀는 걸음을 더욱 빠르게 했다. 그리곤 최대한 자연스러운 척 옆 골목으로 방향을 틀었다. 그런데 남자도 동시에 방향을 틀었다. 이제는 분명히 그녀를 따라오고 있는 것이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나영은 더 빨리 걸었다. 거의 뛰다시피 하다가 머릿속에서 얼른 집에 들어가야 한다 는 생각뿐이었다. 집 근처에 도착했을 때 나영은 용기를 내어 빠르게 비밀번호를 눌렀고 재빨리 문을 열고 들어갔다. 그리고는 문을 세게 닫아버렸다. 떨리는 손으로 현관 불을 켜고 커튼을 조심스럽게 젖혀 밖을 내다보았다. 다행히 그 남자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나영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현관문 잠금 장치를 두 번이나 확인한 후 욕실로 들어가 얼굴에 찬물을 끼얹었다. 긴장감이 가시지 않은 채로 그녀는 곧바로 방으로 들어가 침대에 몸을 묻었다. 하지만 아무리 피곤해도 쉽게 잠들 수 없었다. 극도로 예민해진 귀는 작은 소음에도 반응했다. 그러다 잠시 후 휴대전화가 울렸다. 알 수 없는 번호로부터 온 문자였다. 집에 잘 들어갔어? 아찔했다. 그녀는 즉시 방의 불을 모두 끄고 커튼 뒤에 몸을 숨겼다. 머릿속은 하얗게 비워졌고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다. 어떻게 이 번호를 알고 있는 걸까? 머리가 혼란스러웠다. 그때 다시 메시지가 왔다. 무서워하는 내 모습이 참 예쁘더라. 이를 악물고 떨리는 손으로 경찰에 전화를 걸어야겠다고 다짐한 순간 누군가 현관문을 두드렸다. 두, 세 번 정도 일정한 간격을 두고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긴박감 속에 그녀는 조심스럽게 다시 전화를 잡았다. 번호를 누르려는 순간 휴대전화가 또 울렸다. 이번에는 문자 대신 전화였다. 숨을 골라 전화 화면을 확인했는데 믿을 수 없는 발신자였다. 바로 그녀의 남자친구였다. 어떻게 된 걸까? 궁금증과 공포가 뒤섞인 채로 전화를 받았다. 여보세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다. 그런데 반대편에서 나긋한 웃음소리가 들렸다. 장난이 너무 심했어. 미안. 너 놀래키고 싶어서 몰래 쫓아갔어. 근데 생각보다 많이 놀랐네. 문 앞이야. 열어줄래? 순간적으로 혼란스러웠지만 결코 용서할 수 없는 장난이었다. 나영은 문을 열어줄지 말지 고민했지만 결국 전화를 끊고 현관으로 다가갔다. 문을 열기 전에 막상 그를 만나면 어떻게 대해야 할지 생각하고 있었다.
계속해서 그녀의 마음속은 복잡한 감정으로 흔들리고 있었다. 이후 다시 현관을 흘깃 보니 불안한 예감은 여전했고 그녀는 조용히 방으로 돌아가 침대에 누웠다. 그날 이후로 그녀는 밤마다 누군가의 시선을 느끼는 듯한 불안함에 시달리게 되었다. 장난으로 시작된 일이었지만 나영에게 그 밤은 결코 쉽게 잊히지 않는 악몽으로 남았다. 두 번째 이야기, 물론 한국 인터넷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포 썰을 길게 작성해드리겠습니다. 공포 이야기는 상상 속에서 오는 무서움에서 시작됩니다. 어느 늦은 밤, 나는 대학원 과제를 마치기 위해 교내 도서관에 남았다. 그날따라 유난히 도서관이 조용했다. 평소에는 적어도 밤 열 시까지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날은 나 혼자 남아 있었다. 특히나 도서관의 맨 끝, 오래된 책들이 가득한 구역은 더 음산했다. 새벽 한 시가 넘어가자 주변이 더 조용해졌다. 나는 귀에 꽂고 있던 이어폰을 잠시 빼고 몸을 뒤로 젖히며 기지개를 켰다. 비로소 깨달았다. 도서관에 나 말고는 아무도 없다는 것을. 하지만 그 순간 어딘가에서 책장이 넘어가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주변을 둘러봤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분명히 잘못 들은 걸 거야. 자신을 다독이며 다시 과제에 집중하려고 했다. 그런데 몇 분 뒤 이번에는 책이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났다. 깜짝 놀라 고개를 들어보니 불과 몇 미터 거리에 서가 구석에 책 한 권이 떨어져 있었다. 분명 누군가 남아있는 건가? 혹은 경비 아저씨가 돌아다니다 떨어뜨린 걸까? 여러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 나는 겁을 먹은 채로 자리에서 일어나 조심스럽게 그곳으로 다가갔다. 책이 떨어진 자리에는 한 권이 아닌 두 권의 책이 바닥에 나란히 놓여 있었다. 그리고 그 책들은 내가 모르는 언어로 쓰여 있었다. 갑자기 뒤에서 쿵쿵거리는 발소리가 들렸다. 돌아봤지만 그 방향에는 아무도 없었다. 심장 박동이 빨라졌다. 다시 자리에 앉기 위해 걸음을 돌리려는데 이번에는 책장 위에서 느릿하게 누군가가 책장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바람 때문이겠지. 하지만 모든 창문은 닫혀 있었다. 불길한 느낌이 엄습했다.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 도망치라는 경고가 들려왔다. 과제를 더 할 수 없을 것 같았다. 가방을 챙기고 서둘러 출입구로 향했다. 그 순간 발밑에서 쭈글거리며 웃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두려움에 몸이 굳은 채로 뒤를 돌아봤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명확히 악의가 느껴졌다. 이곳에 더 머무르면 위험하다고 직감했다. 도서관을 빠져나와 걸음을 빠르게 집으로 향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문득문득 도서관 주변을 지날 때마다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에 사로잡혔다. 그리고 일주일 후 나는 같은 도서관에서 또 다른 학생이 혼자 남겨진 뒤 실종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 그때 불안하게도 당시 떠오른 생각은 그 학생도 아마 나처럼 무언가를 느꼈을 것이라는 것이었다. 나는 두 번 다시 그 도서관을 가지 않았다. 그날의 경험은 나에게 무엇인가 특별한 것, 설명할 수 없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다. 사람들은 그 사건에 대해 말이 많았지만 별다른 사실은 밝혀지지 않았다. 그 후로도 몇 명의 학생들이 실종되었고 나는 그저 조용히 그 사실을 마음속에 담았다.
도서관의 늦은 밤은 내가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은 공포의 시간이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에 사는 친척 집에서 여름방학을 보내고 있었다. 그 마을은 조용하고 평온해 보였지만 뭔가 모를 으스스함이 감돌았다. 친척들은 대대로 이곳에 살아온 사람들이었고 마을의 오랜 전설에 대해 자주 이야기하곤 했다. 그중 하나가 산속의 집에 대한 것이었다. 마을 언덕 뒤편에는 깊고 무성한 숲이 있었고 숲 한가운데에 오래된 폐가가 하나 있었다. 사람들은 그곳을 산속의 집이라고 불렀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는 그 집에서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돌았다. 아무도 그곳에 가려고 하지 않았고 심지어 숲 근처에도 오래 머무르지 않았다. 그 집에서 사라진 사람들이 있었다는 얘기까지 있었다. 나는 호기심이 많았던 터라 친구들과 함께 그 집을 탐험해보기로 했다. 우리가 그곳에 도착한 건 늦은 오후였다. 해는 서서히 지고 있었고 숲은 금세 어두워져 가고 있었다. 집은 오랫동안 버려져 있었던 것처럼 보였다. 창문은 깨져 있었고 벽에는 덩굴식물이 자라 있었다. 집 안으로 들어서자 희미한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고 바닥은 가구 조각들과 쓰레기로 엉망이 되어 있었다. 우리는 서로의 스마트폰 불빛만을 의지한 채 집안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그때 갑자기 어디선가 피아노 소리가 들려왔다. 너무나 어색하게도 산속의 집 한가운데에 손때가 묻은 오래된 피아노가 놓여 있었다. 한 친구가 장난스럽게 건반을 눌렀고 우리는 깔깔거리며 웃음을 터뜨렸다. 그러다 갑자기 피아노 소리는 사라지고 대신 누군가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왔다. 돌아가, 돌아가. 우리는 모두 서로를 바라보며 순간 얼어붙었다. 소리는 점점 또렷해졌고 마치 바로 옆에서 들리는 것만 같았다. 겁에 질린 우리는 급히 출구를 향해 달리기 시작했다. 그때 밖에서는 갑자기 어둠이 깔리고 하늘에는 비명소리 같이 귀를 짖는 소리와 함께 번개가 치기 시작했다. 한 친구가 멈춰 서더니 휴대폰으로 시계를 확인했다. 그날 밤은 마을의 오래된 전설 속에 나오는 공포의 밤이었다. 이날 밤에는 절대 산속의 집, 에 가지 말라는 마을의 경고를 우리는 무시했던 것이다. 우리는 패닉에 빠져 뛰기 시작했다. 집을 벗어나 숲을 지나던 중 어디선가 흙탕물에 빠진 것 같은 소리가 나더니 우리 중 한 명이 비명을 질렀다. 그 친구는 어느새 발목까지 진흙에 빠져 있었고 그를 붙잡고 있는 흑색의 무언가가 보였다. 우리는 필사적으로 그를 당겨냈고 다행히 가까스로 빠져나올 수 있었다. 집까지 돌아오는 길은 마치 끝나지 않는 지옥의 통로 같았다. 뒤에서 들려오는 발걸음 소리, 주변의 나무들에서 속삭이는 듯한 낮은 소리. 우리는 숨이 턱까지 차오를 때까지 달렸다. 다행히도 마을이 보이기 시작했고 집에 가까워질수록 그 소리들은 서서히 사라졌다. 친척 집에 도착해서는 아무도 그 일에 대해 말을 꺼내지 않았다. 우리 모두는 그냥 평범한 밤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나는 절대로 그 숲 근처에 가지 않겠다는 다짐을 했다. 몇 주 후 나는 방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그날 밤 꿈속에서는 산속의 집이 계속해서 나를 부르고 있었다. 꿈속 피아노의 소리, 무시무시한 속삭임들. 내가 마을을 떠났어도 그날의 기억은 절대로 잊혀지지 않았다. 지금도 가끔 한밤중에 잠에서 깨어나면 어둠 속에서 그 피아노 소리가 들리는 듯한 착각에 빠지곤 한다. 무엇이 그 집에서 우리를 그렇게 두려움에 떨게 했는지는 여전히 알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했다. 그때 느꼈던 그 섬뜩한 공포감은 결코 잊을 수 없을 것이다.